기록실 열로 들어갈 수 있나? 기록실 저쪽에서도 못 들어갔잖아. 마빈 안 른다. <laughs> 마빈 알아. 지원 난이도에선 한 방이었어요? 아, 깜짝이야, 씨. 깜짝 놀랐잖아, 임마.
Damn it! Damn it!
진짜 안 죽는다, 근데. 뭐야? 또 있어. 또 있어! 아, 이거 못 들어가네. 클로버 문이었네. 아씨, 괜히 왔네, 그럼. 돌아갑시다. 2층으로 해서 이쪽으로 해서 이쪽 애들 죽었나? 어, 살았다, 씨. 이쪽 문이 왜 잠겼었죠? 아, 깜짝이야, 이씨. 아, 라운지 반대에서 열어야 돼? 총알 아껴야겠다.
여기 C4고. 아, 좀 불안한데 이제? 괜히 읽었다. 저거 사용하는 데가 있었는데 샤워실은 아니었고. 그죠? 아, 기억이 안 나. 갑자기 또 이쪽으로 가야 되나 보네? 어디였지? 길이 기억이 안 나. 사무실도 아니고. 일단 이쪽 라인은 아니었나봐. 응. 같은 곳에서 헤매죠. 다시 가보자. 그럼 이쪽일 거란 말이야? 얘 좀비 어디 갔어? 아직도 살았어, 너?
You bastard!
얘를 이쪽에 보낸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환자 또 있네. 나이스. 이거를 주고 열로 보낸 이유가.
아, 여기 있구나. 바로 앞에 있었네. 아, 바로 앞에 있었구만. 근데 여기 들어가면 애들 많잖아, 그죠? 여기 안에 애들 많잖아. 여기 있다. 나이스. 아따, 저 친구 시끄럽네. 고급화야. 또 없나, 판자? 전자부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전자부품 기다려봐. 전자부품 넌 좀 기다려봐. 얘 문 열고. 다 먹었나? 아, 약초 저기 하나 더 있네. 들고 있는 게 많아서 지금. 근데 다 정상이라서 지금 필요가 없는데. 먹어. 사용하고 허브 먹고 가자. 앙 허브티. 허브 먹고 바로 나와주고, 그리고 허브 같이 조합해주고. 녹녹녹. 얘도 있었어. 보관해주고.
그럼 이제 저기 다 끝났으니까 2층 가야겠죠? 사무실 들어가서 비밀번호 누구한테 있었지? 비밀번호 어디 써 있었죠? 맨날 까먹어. 비밀번호 써 있는 것도. 안녕, 잘 지냈니? 이제 2층 샤워실. 얘 살아있었나? 아, 얘 살아있진 않았죠? 아, 여기 리커구나. 저기 있네, 리커.
The hell is that?
리커 개 무섭게 생겼어. 건전지 나중에. 95-7. 95-7 맞네? 아, 지금 해볼걸. 나중에. <clears throat> 뭐야. 산성용액일 뿐입니다. 뭐 다른 거네? 이러면 곤란하지. 네, 근법이면 똑같은데? 이러면 좀 곤란한데?
God damn it.
Nice 두 방. 좋아. 개쎄. <laughs> 개 좋아. 너무 좋은데요? 너무 좋은데? 사기인데? 사기급인데? 완전 좋은데? Real farm인데 real farm? 개꿀딱? 좋네. 이렇게 좀 편하게 해줬네. 파밍하기. 뭐야. 대신 탄을 잘 안 주더라고요. 아, 그래요? 딱 리커 잡을 때만 써야겠다, 이거는. 탄성탄환. 다단다단님 어서오세요. 이제 뭐 해야 되지? 어디 가야 되지? 아, 이거 1층. 서쪽 사무실. 저 열어봐야겠다. 왼쪽으로 9, 15, 7. 왼쪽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리고 갈 데가 2층 샤워실. 여기 털었고. 나 세탁실 안 들렀구나. 아니, 내 세탁실 잠겨 아닌데? 어? 응? 세탁실 안 들렸죠? 이게 뭐였지? 이게 워낙 미로같이 만들다 보니까 어디에서 뭘 했고 뭘 했는지 기억이 안 나. 클레어 편에. 아, 레온 편에. 아, 그래. 나 이것 때문에 안 왔잖아. 씨. 무기고 안 되고. 잠깐만. 설마. 아, 설마. 아, 깜짝이야. 씨, 왜 여기 있어? 아씨, 깜짝이야. 너 왜 여기 있어? 설마. 얘 안 떨어지는 거 아니죠? 설마? 아, 떨어지네. 떨어지네. 아, 떨어지네. 그래, 안 떨어지면 안 되지. 그럼 여기도 막혔고. 그럼 여기도 막혔단 말이야. 아, 잠깐만. 아씨, 뭐 하는 거야 지금? 왜 이렇게 멍청했을까요? 왜 이렇게 <laughs> 멍청했을까요? 아씨. 아니, 내가 레온 편에서 엄청 길게 했잖아. 어, 아닌데? 어? 어? 아닌데? 뭐지? 아, 이거 아닌데? <laughs> 멍청한데? 나 멍청한 거 맞나봐. 여긴 막혔잖아. 그걸로. 돌돌이로 막혔잖아.
천천히 보자. 서쪽 사무실은 또 왜 클리어가 아니야? 클리어. 레온과 이동 맵이 다르다고? 근데 레온 것도 기억 안 나 사실. 어? 여기 왜 뚫려있지? 아 근데 여기 비행기 때문에 막혀있는 거잖아. 레온대 갔던 곳을 후냥님이 안 가신 곳이 있긴 해요. 내가 안 간 곳이 있다고? 오케이, 기다려보십시오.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여기를 안 가봤지? 그치, 여긴 이걸로 안 되지. 여긴 아까 갔잖아. 여긴 클리어야. 더 이상 털 게 없어. 이곳은 불 때문에 막혀서 안 돼. 설마 여기가 열리나요? 그것도 아니야. 아이템이나 일단 가져갑시다.
그럼 이쪽은 다 클리어란 말이지? 이런 쉣. 그렇다면 이곳밖에 없다. 내가 들어왔던 곳, 이곳! 이곳은 아니고. 내가 안 갔던 곳이 있다고요? 거짓말하는 거 아니지? 다크시스님 어서오세요. <laughs> 아니 내가 안 간 곳이 어디야? 내가 안 간 곳이 어딨어? 난 다 가봤어. 불 안 끄냐고? 무슨 불을 꺼? 불을 왜 꺼? 무서운데. 불 켜놔야지. 그 헬기 불 말하는 거예요? 설마? 헬기 불? 헬기 불? 오 깜짝이야. 야야 씨. 아이 깜짝이야 씨. 그거 지금 끌 수 있어? 깜짝 놀랐잖아 임마. 여기 애들 왜 이렇게 많아졌어 갑자기?
You asshole!
왜 갑자기 애들 왜 많아졌어? 여기네. 아씨 찾았네. 그래 얘를 아직 안 사용했다고. 이거 봐, 이럴 줄 알았어 내가. 하나씨. 한 개못딱. C4. 라커룸 CAP. 그래 CAP였죠 라커룸. 여기 못 들어가고. 이거 미리 해놔 이거. 도망가 도망가. 오케이. 근데 일단은 거길 돌아가야 돼. 왜냐면 건전지가 필요해.